썸싱 로스트까지 모두 출발대에 진입했습니다. 경주 시작합니다. 제삼십삼 회 서울 마주협회장배 경주 출발했습니다. 스프린터 시리즈의 마지막 세 번째 관문입니다. 안쪽에서 크라운 함성, 씨씨원 기수와 함께하는 크라운 함성이 좋은 움직임을 보여주면서 앞서 나오기 시작합니다. 그 안쪽에서는 슈퍼 피니쉬가 바짝 따라붙으면서 크라운 함성과 슈퍼 피니쉬 두 마리의 선행 싸움이 펼쳐지고 바깥쪽에 판타스틱 킹덤까지 따라 붙으면서 삼 코너에 진입했고 그 뒤 블랙맘바가 따르고 안쪽에 아이엠짱, 다시 바깥쪽으로 썸싱 로스트까지 그 뒤를 최고의 꿈과 빈체로카발로 등이 추격하고 있습니다. 근석에 앞서 있는 말은 크라운 함성입니다. 안쪽에서는 슈퍼 피니쉬가 반마신 정도 차로 따라붙고 있고 아이엠짱과 판타스틱 킹덤이 그 뒤를 따르면서 직선주로에서 단거리 한판 승부를 계속해서 이어가고 있습니다. 크라운 함성, 씨씨원 기수와 함께하는 크라운 함성이 여전히 가장 앞서 있습니다. 일마신 정도 앞서 있는 크라운 함성, 그 바깥쪽으로 아이엠짱이 추격하고 있습니다만 아직까지는 크라운 함성이 가장 앞서 있습니다. 크라운 함성, 씨씨원 기수와 함께하는 크라운 함성의 바깥쪽에서 빈체로카발로가 탄력을 살리면서 크라운 함성을 넘어서고 있습니다. 빈체로카발로 스프린터 시리즈의 마지막 세 번째 관문 서울 마주협회 마주협회장배마저 집어삼킵니다. 빈체로카발로 이변은 없었습니다. 스프린터 시리즈에서 빈체로카발로가 이번에도 역시 우승을 차지합니다. 부산일보배 에스비에스 스포츠 스프린트에 이어서.